옛날 옛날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. 첫째 돼지, 둘째 돼지, 그리고 셋째 돼지가 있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엄마 돼지는 돼지 삼형제를 집에서 내쫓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. 이제 너희들도 다 컸으니 이 집을 나가서 새로운 집을 짓도록 하여라. 하지만 무서운 회색 늑대를 조심해야 한단다. 돼지 삼형제는 엄마 돼지에게 인사를 했어요. 그리고 첫째 돼지는 볏짚으로, 둘째 돼지는 나무로 된, 셋째 돼지는 벽돌로 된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볏짚으로 된 첫째 돼지의 집에 엄마 돼지가 말한 회색 늑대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. 늑대는 집 주변을 어슬렁어슬렁 거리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는 그 볏짚 앞에 섰어요. 늑대는 한참을 집을 바라보았어요. 그리고는 바람을 후 하고는 불기 시작했어요. 그러자 첫째 돼지의 볏짚이 휙 하고는 날아가 버렸어요. 잠에서 깬 첫째 돼지는 늑대를 보았어요. 첫째 돼지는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는 둘째 돼지 집으로 헐레벌떡 뛰어가기 시작했어요. 첫째 돼지는 나무로 된 둘째 돼지 집으로 뛰어 들어갔어요. 회색 늑대는 첫째 돼지를 뒤쫓아 나무로 된 둘째 돼지 집에 도착했어요. 그리고는 다시 바람을 후 하고는 불기 시작했어요. 그러자 둘째 돼지의 집도 휙 하고는 날아가 버렸어요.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벽돌로 만들어진 셋째 돼지의 집으로 늑대를 피해 도망가기 시작했어요. 셋째 돼지의 집에 도착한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집 안으로 얼른 뛰어들어갔어요. 회색 늑대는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를 뒤쫓아 셋째 돼지 집에 드디어 도착했어요. 셋째 돼지 집에 도착한 늑대는 다시 한번 바람을 후 하고는 불었어요. 하지만 이번에는 집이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회색 늑대는 굴뚝을 통해 집으로 들어가기로 했어요. 회색 늑대는 집 지붕으로 올라갔어요. 그런데 집 지붕 아래에는 돼지 삼형제가 아주 큰 솥에 물을 펄펄 끓이고 있었어요. 이것을 몰랐던 회색 늑대는 이 굴뚝으로 내려오다가 이 뜨거운 솥물에 빠져서는 뜨거워서 어쩔 줄을 몰라 했답니다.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끝!